제 환경이라고 하면 뭐 이야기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이 숨소리조차 차가운 바닥에서 형과 함께 누워보던 이 밤하늘이 생각나요. 별조차 보이지 않는 캄캄한 칠흑 같은 밤, 사르에는 강추위와 코끝이 찌하도록 악취 가득한 세상, 아무리 서성거려도 불러주지 않는 이름, 메아리처럼 울리는 절망과 분노의 시선, 지워진 사람들. 형은 저와는 다르게 참 따뜻하고 다정한 사람이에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을 때도 이젠 올라갈 일만 남았으니 꿈을 포기하지 말라. 형이 내게 준 이 펜은 내게 말을 걸었죠. 그 모든 장면을 이 펜은 생생하게 기억해. 아무리 노력해봐도 정해져 있는 결과들 바꿀 수 없는 운명, 다른 방법이 없어. 그날의 온도, 눅눅한 분위기, 뜨거운 침묵, 표정 없는 얼굴, 살아있어도 죽은 사람처럼 기록되지 않으면 사라져갈 모든 생명. 눈을 감으면 여전히 그곳이 떠오르죠. 차가운 그 손을 끝까지 잡지 못한 아픔, 자기 잘못이 아닌 그 안에 갇힌 목숨들 아무런 힘이 없어 그저 당해야 할 뿐. 그날의 온도, 눅눅한 분위기, 뜨거운 침묵, 표정 없는 얼굴, 살아있어도 죽은 사람처럼 기록되지 않으면 사라져갈 모든 생명, 모두 나의 작품, 잊을 수 없는 이야기.
파리 빈민굴. 난 그곳을 빠져나오기 위해 닥치는 대로 그렸었지. 그곳을 들어갔다 나오기를 몇 번이나 반복하고 난 후에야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네. 하지만 아직도 아직도 그곳의 냄새가 지워지질 않고 있어. 아세트 출판사에서 냈던 나의 첫 소설 클로드의 고백. 주인공이 자네 이름과 같지.
네, 맞아요. 이거 지금은 구할 수 없는 책이라 너무 읽고 싶었는데 이거 선생님 자전적인 이야기 맞죠? 혹시 모든 글이 다 선생님의 실제 경험에서 나온 거라고 봐도 될까요?
아니야. 어떻게 내 얘기로만 그렇게 많은 글을 쓸 수 있겠나. 그저 매 순간이 이야기의 바탕이 될 거라 생각하며 끊임없이 관찰하고 다 기록해뒀네. 저 그림의 주인처럼. 음. 자넨 엑상프로방스가 고향인가?
네. 어린 시절까지 보낸 곳입니다. 아, 나중에 형과 함께 파리로 왔다가 지금은 혼자 있어요. 부모님은 어릴 때 모두 돌아가셨고요.
저런, 어린 시절 없이 어른이 됐군. 나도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랑 단둘이 지냈다네. 어렸을 때 친구들이 많이 괴롭히지 않았나? 엑상프로방스 사람들 생각보다 성미가 거칠거든.
<laughs> 맞아요. 하지만 그때마다 형이 저를 지켜줬어요.
난 그런 형제는 없었지만 그런 친구는 있었네. 우린 늘 함께였지.
보랏빛 라벤더 길을 따라 험준한 산길을 오르면 초록빛의 생빅투아.
허벅머리에 팔초나무 날카로운 잎들 사이 뜨겁게 내리쬐는 여름,
바위에 포도주 농장이 기억나. 산모티를 돌며 있었는데
한낮에 찬란한 햇빛이 가득 담긴 포도 열매,
말큰한 향 진동하며 노랗게 익어가는 청춘, 푸른 하늘 멋대로 그려지며 우산도 없이 함께 비를 맞았어.
푸른 하늘 멋대로 그려지면 우산도 없이 함께 비를 맞았어.
그 시절 나를 단단히 지켜주던 너.
그분이 바로 폴 세잔 씨 맞죠?
그래, 폴과 함께 갔던 그 수도원 여전히 거기 있을까?
수도원 종이 울릴 때까지 한참을 뛰어놀다 보면 해질녘 노을이 물들고 별 하나가 높이 떠올라.
저 산의 그림자처럼 언제나 나의 뒤에 있던 너, 튼튼한 지붕처럼 모든 아픔 막아주었지. 시간 화살처럼 지나고 함께 부른 노래 잊어도 생빅투아 저 소나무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을 거야. 언제나 서로의 편이 되어 지켜주기로 맹세한 그 약속, 모든 게 변해도 우린 그 자리에
있을 거야.
생빅투아 보랏빛 향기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잊을 수 없던 그 여름.